안녕하세요. 반값 할인샵 대표 배정섭입니다. 저가로 어, 소비자들에게 공약을 해보고자 아, 이 반값 할인샵으로 저렴하게 이렇게 공급을 하고, 저렴하게 사가지고 간 분들은 기분도 좋을 뿐더러 어, 여러모로 어, 생각해서 어, 반값 할인샵을 하게 됐습니다. 아, 저가 판매면은 서울이고 어디고 다 찾아가서 어, 현금을 주고 매입을 해서 어, 고객 여러분들에게 아주 저가로 어, 판매를 합니다. 모든 생활용품 중에서도 인터넷 쿠팡이나 네이버에서 판매하는 금액보다 훨씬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종합 쇼핑몰이라고 하지만은 예전에 보면은 만 가지 이상을 갖고 있다라는 만물상이라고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벌나무라는 것이 진짜 간에 좋다라는 것을 느끼, 느끼고 가공을 해서 저렴하게 판매를 하고 있습니다. 물건 하나하나 구매할 때 꼼꼼히 살펴보신 주부님들도 있는데, 앞으로도 어, 그것보다 저 싸면 이 배려 차원에서도 좋게 생각해 주시면서 어, 또 이렇게 찾아주시면 정말 고맙겠습니다.